집안에 의가 좋아서 왕래가 좋았던 집, 소통이 잘 되니까 장사 대박 난 집, 대박 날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은 운이 트이겠죠. 그리고 영업이 잘 돼서 재물이 불어난 집 아주 좋아요. 이왕이면 이사 가서 부자 되는 게 더 좋잖아. 또 이제 하나 꿀팁 얘기할게요. 잘 다스리고 살면은 대박 난 집. 네, 안녕하세요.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. 이사하면 복 있는집, 운이 트이는 집 제가 한번 알아봤거든요. 다 누구나 다 알겠지만 그래도 한번 짚고 가시라고. 이사를 어느 쪽으로 가느냐도 중요하고 어느 시기에 가느냐도 중요하고, 이왕이면 이사 가서 부자 되는 게 더 좋잖아. 그래서 복 있는 집 따로 있고요, 운이 트이는 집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알아봤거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하세요. 아셨죠? 우리가 이사갈 집이 가정이 화목했던 집. 우리가 이사갈 집이 그 집이 가정이 화목했어. 그러면 우리도 좋겠지, 기운이. 그리고 자손들이 출세한 집, 뭐 판사, 검사, 의사, 교육자, 공직자 이렇게 나오신 그런 집안도 있어요. 그런 집으로 가면 또 뭔가 좋겠죠. 그리고 재물이 모아서 나간 집. 딴 데서 망했다가 그 집에 살다가 재물 모아서 좋고요. 그리고 집안에 의가 좋아서 왕래가 좋았던 집. 항상 손님이 끊이지 않았어. 일가 친척이 됐든 외부 사람이 됐든 좋죠. 소통이 잘 되니까. 그리고 장사 대박 난 집. 대박 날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은 터줏대감도 있고 뭐 지킴이도 있고 터신도 있고 지신도 있겠죠. 그래서 잘 위했던 집인 것 같아요. 이런 집 이사 가면 운이 트이겠죠. 그리고 영업이 잘 돼서 재물이 불어난 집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사방이 막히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집. 그리고 햇빛이 잘 드는 남향집 좋고요. 또 이제 하나 꿀팁 얘기할게요. 지금은 없지만 옛날에는 집집마다 가가호호 우물이 있었어. 그래서 지금 뭐 아파트 많고 그러지만 글쎄 단독주택이나 뭐 전원주택 이사 가실 때 만약에 옛날에 우물 있는 집 가면 대박이죠. 네, 우물은 재물을 뜻해요. 샘 솟는 집. 왜 옛날에 우물 잘못 막아서 집 망했다 소리 들어본 적 있죠. 자손이 끊겼다 이런 소리. 그래서 우물이 있는 집들은 대부분 위하고 살던 가정이에요. 그래서 이런 데 들어가면 우물은, 물이라는 건 재물이잖아. 그래서 이런 집 들어가서 잘 다스리고 살면은 대박 나지. 그래서 운이 트이는 집은 따로 있어요. 운기가 좋은 집, 밝은 집, 통풍이 잘 되는 집, 또 거기다가 잘 돼서 나간 집, 자손들이 잘 됐던 집, 화목했던 집이에요. 그리고 더 좋은 거 꿀팁은 우물 있는 집이 최고. <laughs> 그래요. 운이 트이는 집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선생님, 근데 요즘 경매로 부동산을 많이 이렇게 구매하시잖아요.
네, 그건 조금 이따 얘기할 건데 그 다음 타자로 시력으로 얘기할게요.
제 질문이 좀 날카로웠죠, 선생님?
있을 수 있어. 좋아. 원래 있지. 이렇게 주고받아야 되는 거야. 혼자 씨부리려면 얼마나 힘든지 알아? 이런 것도 집어넣어.